All the days, all the ways I dreamt that you were mine. When you're gone.
여기 저희가 묵을 숙소.
물이랑 커피? 오, 그래도 넓다. 화장실. 와, 어메니티.
저희는
hoian 숙소에
도착했어요.
와!
<laughs> 번개치고 있어.
마른 하늘에.
지금 막 와가지고 체크인하고 좀 피곤하지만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그럽시다.
고!
고!
잘 안 보이지만 저희는 가게가 다 문 닫거나 음료수만 된다고 해서 그냥 돌아가서 룸서비스 시키려고요. 결국 룸서비스. 저희는 지금 올드타운, hoian 올드타운에 와서 콩카페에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괜찮아요.
근데 조금 더워요.
흐린데, 덥긴 한데 그래도 햇빛이 없어서 진짜?
네, 그래서 딱 좋네요.
<laughs> 근데 이 주변이라고 했는데 아직 안 보여요.
한참 가야겠는데요?
저 외국인이 서 있는 곳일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네.
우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어? 콩. 아닌가? 콩만 읽을 줄 알아.
맞아.
어디지?
찾을 수는 있을까? <laughs>
<laughs>
가다가 보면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저기였으면 좋겠다.
맞아.
이제 더 이상 못 가겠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laughs>
그리고 나 우리 캐리어 약간 민망한 것 같아.
맞아. 우리가 소음을. 우리만 캐리어 들고 있어. 어쩔 수 없어.
조용한 hoian.
여기, 뭐지? 여기다.
여기야?
콩차. 공차. 에?
공차.
박서준? <laughs> 공차 체인점이 다낭에도 있었네요.
공차?
<laughs> 아, 웃기다.
읽었는데 공차야.
콩카페를 찾고 있는. <laughs> 공. 간판, 여기다, 여기다. 콩. 이제 찾았어, 콩. 왔다. 캐리어 들고.
Thank you.
오늘 카페.
아, thank you.
Thank you. 우와. 이게 코코넛 스무디. 이거는 초콜릿 스무디. 초콜릿 코코넛 스무디?
응. 짠.
맛있어.
음.
맛있다. 코코넛 은은하게 느껴져.
음. 진짜 맛있다.
베트남 와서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거였어.
아, 진짜? 나는, 맞아.
콩카페 가는 거.
나도.
근데 이게 캐리어가 거의 들고 가면 우리 진짜 땀 차겠다.
맞아. 더 걸릴 것 같아.
가지 뭐. 구경 겸. 우리 이제 걸어서 반미푸엉에 이제 반미 먹으러 갈 거예요. 거기서 봐요. <laughs>
When you're gone, I'll carry on. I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Now you're gone, I'll carry on. A life without love.
You hit me like a lightning. Now I'm broken, I cannot heal. You hit me like lightning.
맛있겠다.
감미.
얼마였나요?
몰라. 여기서. 저희는 지금 hoian에서 다시 그랩 타고 여기 다낭에 왔어요. 여기 앞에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아니어서 여기 앞에 가보려고요. 와, 아 좋다. 날씨도 너무 좋아.
아, 날씨 최고다, 진짜.
날씨 보이나?
최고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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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보이려나? 둘, 셋. 보일까? <laughs> 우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약간 매콤한 맛이 있다.
아, 진짜?
응. 근데 양념이 되게 맛있네.
진짜?
응.
매워.
맛있는데 맵지?
매워.
되게 매워.
반미푸엉.
자리 잡았다.
그냥 코코넛이야.
코코넛이지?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난 이제 다낭에서 연유 커피만 마시기로 했어.
Vietnam and Cambodia. Frangipani.
Many, many. Yeah.